구속해 형보수지 구속해 형보수지 구속해 형보수지 형보수지 지재명 형보수지 지재명 아저씨 얼굴 다 나왔어.
대통령 복귀합니다. 빨갱이는 대한민국에서 떠나가거라.
근데 아저씨 빨갱이 잘하긴 해. 네, 빨갱이가 잘하긴 해. 대단해.
대단해.
네, 대단하시. 대단한 놈이야. 네, 그래요. 네. 아저씨 저기 뭐야 낸 세금으로 막 북한에다가 막 쌀 주고 막
먹고 다니는지 몰라.
그러니까 예,
맞아요.
통
예.
술을 먹고 다녀.
만들어주고 예, 아저씨 세금으로 참 잘 썼어 북한에.
저는 갈게요.
아, 예, 고생하셨습니다. 예.
그래가지고 저기 뭐야 삐죽 났다는 게 있는 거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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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
오세요. 강호수 때는 뭐 했어요? 강호수. 강, 강호수 때 좀 얘기 좀 하세요. 예? 목이 뭐예요? 무비장수. 아니, 아니 강호수 때는 뭐 하다가 왜, 왜, 뭐, 강호수 때는 뭐 하다가 어떻게 했어요?
아니 광우씨 뭐 하다가
아니, 아니, 뭐 민주주의가 왜, 욕할 수 있는 게 민주주의 아니에요? 대통령, 아니, 대통령 욕하는 게 민주주의 아니에요? 욕하고 있잖아요, 지금. 근데 왜 민주주의, 왜 때리는 게?
왜 여기 와가지고 그러세요?
저 잘못됐어, 길을.
아니 갈길 가면 되지 왜 멈춰 있어?
네.
어? 갈길 가면 될 거 아니야?
무섭네.
참나 진짜 씨발.
무서워, 그런 거 무서운 거. 빨리 가요. 빨리 가요, 빨리.
가던 길 가십시오, 아저씨. 갈 길 가라고.
아니, 대통령 욕하는 게 민주주의지. 마음껏 수 있는 게 민주주의가 아니라고 왜. 아니, 가요, 그냥.
그 가면 될 거 아니야 가면 어?
빨리 가요. 빨리 가요.
가면.